New face. New face. New face. 어딜 쳐다보는 거냐고? 솔직히 너 그래 너 생판 처음 만난 너 왜 널 쳐다보는 거냐고? 궁금해서 설레서 낯설어서 어. 침착하게 서로서로 살살 안아볼겠나? 오빠 차 핸들 살살 돌려볼겠나? 모르는 게 약이야. 객관식은 첫눈에 찍는 게 답이야. 뜨거 파이어. 너의 맘 나의 맘. 사람 새로운 사람 너무 설레어서 어지러워요. 만남 새로운 만남 너무 설레어서 미치겠어요. 낯선 낯선 여자애 낯선 향기에 Yes I want some new face. 낯선 낯선 여자애 낯선 향기에 Yes I want some new face. New face, new face, ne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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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ce, new face, new face, ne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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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ce. 원래 이런 사람이냐고? 아니 올시다. 이거 봐봐. 눈을 맞춰야 눈이 맞아. 지금 작업하는 거냐고? 솔직히 yes. 그래 yes. Oh yes. 어. 궁합이 떡인지 살살 맞춰볼까나? 말하지 않아도 알아 맞춰볼까나? 알면 병이야. 어서 나를 따. 너의 맥주병이야. 님의 뽕이야. 너의 맘 나의 맘. 사람 새로운 사람 너무 설레어서 어지러워요.
뭐 할 거예요? 네? <laughs> 뭐 할 거예요?
축구 게임 오늘
뭐?
새로운 만남 너무 설레어서 미치겠어요.
새로 새로 축구 게임을 아빠가 준비를 해놨어.
낯선 낯선 여자애 낯선 향기에 Yes I want
아, 왜, 왜 하지 마. 야, 그렇게 막 누르면 안 돼. 안 가져.
낯선 낯선 여자애 낯선 향기에 Yes I want some new face.
왜
New face, new face, ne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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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ce, new face, new face, ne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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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ce.
아, 나, 나, 나도, 나도.
We want some new
아우, 좀 아무 만지지 마, 지금. 방송해야 돼. 인사해, 일단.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스민이에요.
다니.
야스민이에요.
We want some new face.
야스민.
왜 이렇게 조그맣게 나오냐?
We want some new
내가 카메라를 돌려줄게. 잠깐.
낯선 낯선 여자애 낯선 향기에 Yes,
I want some new face. 아, 아, 아. 마이크 소리를 우리 둘이 쓰는 거는 마이크 소리를 이빠이 올려야지.
낯선 여자.
아, 아, 아. 자, 크게 얘기해봐.
아!
어휴, 너무 커.
아!
잠깐만, 아빠 소리 좀 들어볼게. 응. 얘기해봐.
아! 안녕하세요, 자스민이에요.
아니, 계속, 계속 얘기해봐. 너,
제가 어...
응.
멍 때리고 계실게요. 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 에스 에스 여자 아.
계속 얘기해봐.
카페인이라면 기분이 참 좋아서 지나간 행성에다가 내 이름 새겨놓았죠. 밤이 되면
계속 얘기해. 어, 계속 얘기해.
그 별이 가장 빛나요.
노래하지 말고 얘기해, 얘기.
제가 댄스 학원을 요새 다녀요. 시그널을 배웠는데
어? 계속 얘기해봐.
어 이번에는 시그널 끝나고 해피 우주소녀 노래를 배우고 있어요.
어.
그리고 그거 끝나면 방송 댄스에서 과자 파티 한대요.
어, 다크, 다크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축구 게임 할 거예요. 축구 게임. 오케이. 바로 이런 축구 게임이에요. 축구 게임. 요, 요 축구 게임. 재밌을 것 같아요. 받아놨어요. 음악 소리, 음악 좀 끌게요, 이제. 네.
이렇게 어차까 바람 생겨요.
음악 깨, 음악 끄고.
있을 땐 못 들어와.
음, 이거 바꾸자. 이거, 이거 줬으면 이쪽, 아빠 이쪽.
지금
아니요, 피파 아니고, 피파 같은 어려운 게임은 쟈스민이 못하니까. <clears throat> 이 게임은, 아니, 그쪽 말고 이쪽에 꽂으면 돼.
사인을 보내, 시그널 보내, 사인을 보내, 시그널 보내. I'm not setting now. 시그널 보내, 사인을 보내. 영원통에 눈빛을 보내, 눈빛을 보내. 깜짝동에 끊겠다. 뭐야?
후후후.
What's this? 어, 빡친 hi. 빡친은 또 누구지?
빡친민규.
빡친님 누구세요? <laughs>
빡친민규. 빡친민규.
빡친 민규예요?
응. <laughs>
잠깐만요. 이거를 같이 하려면 헐.
왜?
어, 유에스비 모자라. 어떡하지? 아, 아니야, 안 모자라. 안 모자라.
수박을 먹었다는 발라먹어.
씨발라마그.
수박을 먹었다는 씨발라먹어. 꼬부치 꼬부 꼬부 꼬부가.
예. 예.
꼬부가 꼬부가 한겹 줄게. 꼬부가 꼬부가 한겹 줄게. 내 곁에. 맞아 이거.
뭐, 뭐, 뭐예요?
아빠 이렇게 됐어.
뭐가요? 아, 놔두세요. 잠깐만 놔주세요. 아빠 해줄게.
어?
자스민, 자스민 거, 자스민 거 가져가고, 엄마.
수박을 먹었다는 발라먹어.
엄마. 자, 이거 자스민 거. 어, 고마워요. 이거 아빠 거.
자니 거.
자스민 거.
<laughs> 이게 원투 원투 원투. 아빠가 조종해.
모르겠어요, 지금 누가 조종하게 될지.
아빠 아빠 아빠.
잠깐, 어디 갔지?
그거 없어.
그거? 없어? 오, 신기하네. 어, 이거 화면, 화면 나오나? 화면 안 나오나? 네.
빡침.
응, 됐다, 됐다.
이거 나오고 있는 거야?
응? 아닌데? 왜 안 나와? 나, 아이고!
내가 해볼게. 잠깐만.
됐다! 나왔다.
됐다. 나다.
안 나와. 됐다.
나다. 됐다.
됐다.
자, 응?
때렸다. 내가 안 조정해. 아빠가 조정해.
기다려봐요.
나 세 번째 거.
응?
세 번. 세 번째 거 눌러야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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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수박을 먹을 때는 바람을.
설마 이거 연결 안 되고 있나?
아니, 되고 있어.
어? 안 되는데? 아니 잠깐 나와봐. 어, 왜 사백오십 피밖에 안 나와? 음, 육십 프레임, 속성, 출력, 출력 설정, 품질이 저하될 수 있음.
아침에
어, 이거를 팔백육십 피. 자.
뭐 눌러야 돼?
어, 잠깐만, 지금 왜 이게 안 되지? 아, 화면 소리 되게 커. 게임 소리 엄청 크다. 잠깐만, 이 게임 소리 나도 지금.
들어볼래. 별로 안 큰데?
아니, 우리 소 목소리가 하나도 안 들려.
그래?
음.
안녕하세요.
우리 목소리가 잘 안 들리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채팅창 보고 있어요. 게임 사운드 너무 커서 줄이고 있어요. 비디오 풀 스크린. 아, 아, 아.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마이크 테스트하게 얘기, 얘기 좀 해봐, 자스민.
아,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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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스민이에요.
그래도 크네 이거.
도시락 먹었어? 오빠?
응?
다크님, 도시락 먹었어요?
오케이.
밥 먹었어요?
됐다.
저희도 방금 밥 먹고 온 건데.
밥 먹으면서 보는가 봐요. 왜 안 되니? 잠깐만, 너 이거 안 되면 안 된다. 꽂을 데 없단 말이야.
본다.
어, 잡혔다. 어, 됐다.
어.
이거 어, 잠깐만요, 쟈스민. 잠깐만 여기 얘기 좀 하고 있어요.
응?
쟈스민, 여기 사, 여기 시청, 시청자들이랑 얘기 좀 하고 있어요. 아빠 잠깐 뭐 좀 만지고 올게요.
다크님.
그쪽 저쪽이야, 그거. 저쪽 귀야, 저쪽 귀.
이게 더 돼. 이거 더 되는데.
응? 아니야, 그 반대쪽 귀라고. 자, 위치가 달라서 소리가 다르게 나. 잠깐만요. 책상 밑에 잠깐만 들어갔다 와야 될 것 같아서. 이건 놔둬. 이건 네가 신경 쓰지 마.
아, 그게 아니라 이거 들어야 돼.
아니, 안 들어도 돼. 그냥 얘기해. 으아, 으아. Welcome to the 던전.